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3월 21일 화요일.
1. If you do not practice filial piety toward your parents, you will repent after they die. 2. Invitation. How about having dinner with us? Can you come to my house tomorrow night? Please. Come to my birthday party. I accept your invitation. I am sure I can come. Easy Talk. 3. Samsung chief meets future engineers at Technical High School. Samsung Electronics chairman Lee Jae-yong visited Gumi Electronics Technical High School located in Gumi, North Gyeongsang Province to encourage students, according to the company, Tuesday.
Company Tuesday. 중국어로 넘어갑니다.
一、不孝敬父母，死后必悔改。二、邀请函和我们一起吃晚饭怎么样？明天晚上你能来我家吗？请来参加我的生日聚会。我接受你的邀请。我确定我能来。轻松谈话。三、三星社长在中专会见未来的工程师。据该公司称，三星电子董事长李在镕周二访问了位于庆尚北道龟尾市的龟尾电子技术高中，以鼓励学生。
리구 리에셰성. 영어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 If you do not practice filial piety toward your parents, you will repent after they die. 2. Invitation. How about having dinner with us? Can you come to my house tomorrow night? Please. Come to my birthday party. I accept your invitation. I am sure I can come. Easy Talk. 3. Samsung chief meets future engineers at Technical High School. Samsung Electronics chairman Lee Jae-yong visited Gumi Electronics Technical High School located in Gumi, North Gyeongsang Province to encourage students, according to the company, Tuesday.
Tuesday. 네, 정치 고맙습니다. 다음 카페 천봉 시인들 영어학당에 올라와 있는 내용 한번 봅니다. 3월 22일 화요일 부모의 효 부모 초대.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부모가 돌아가신 후에 후회할 것이다. 초대. 저희와 저녁 식사 함께 하시겠어요? 내일 저녁 저희 집에 오실 수 있나요? 있어요? 제 생일 파티에 초대합니다. 기꺼이 초대에 응하겠습니다. 틀림없이 가겠습니다. 그래서 구미전자공고 찾아 미래 기술인재 만난 삼성 이재용 회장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화요일 7일 경북 구미에 위치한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를 방문해 학생들을 격려했다고 삼성전자는 밝혔다. 그래서 쭉 이어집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못하게 하려고 저거를 세 입으로 쓰라 그래갖고.
그렇구나. 좋다. 그래도 우리 김영창 사장님이 이렇게 건강하니까 좋아.
어?
어쨌든 간에.
건강? 그렇지, 건강해야지.
건강이 아픈 데 없으면 돼. 아픈 데 없으면 최고야.
그래. 어, 어,
존재 자체로서 이게 행복한 거야.
그래.
존재 자체로서.
맞아. 어.
얼굴 색은 좋구만.
그래?
볼록적으니.
음.
<laughs> 자, 여기 한번 돌아가야지. 아, 여기 지금 이게 여기 동쪽, 이게 남쪽, 남쪽, 그죠? 남쪽이요?
아니, 이쪽이 북쪽, 이쪽이 남쪽.
아, 여기 새가 여기가 떴는데?
이게 북쪽, 이게 북쪽이야.
예, 예, 여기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
맞아. 이게 북쪽이야. 어, 남쪽.
저기 해가 저가 떴으니까.
어,
그래서 이게 동쪽이 여기.
어, 동쪽.
동,
이쪽이 서쪽.
서쪽이 저기지. 예, 오케이, 끝. 문도 안 닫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요. 예. 진짜. 내가 저기 앉아서 그림 그렸었는데. 저기 앉아서 내가 그림 그렸다고.
음,
그림 그리고 그때 한참.
어, 제대로 찾아왔구나.
사람들 여기서 교육도 시키고, 사람 오면 뭐 여러 단체가 오면 교육도 시키고 할 수 있는 시설이 돼 있으니까.
응? 음.
여기 고려호, 예, 고려산, 예, 예,
예. 예. 어떻게 나가시는데 괜히 우리가.
아, 아닙니다. 저기 미리 좀 저기 법사님이 전화하셨어야 되는데,
네, 네, 네,
아, 커피 오시면서 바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네.
<laughs> 아, 잠깐만 이 상을 땡겨갈까요?
나 좀 봐요.
소주 들어, 소주 들어.
예, 자, 자, 예,
같이 가보라. 거기 상도 없이 놓으니까 좀 그런 것 같아.
이야, 좋다.
<laughs> 예, 조금 더 있어야 저희 집이 예쁘게 얼굴 집어넣어.
예, 예쁜 얼굴 집어넣어야지.
<laughs>
<laughs> 아주 예뻐. <laughs> 그동안에 너무 오래 못 봐가지고.
네.
여기 유튜브를 한 1000개 가까이 올렸는데, 예, 했는데 뭐, 회원이 구독자가 87명밖에 안 돼.
네. 유튜브?
<laughs> 얼마나 재미가 없으면.
아, 시가 어려워서 그래.
<laughs> 아, 시가, 유튜브가,
예. 예. 유튜브도 그렇고 시도 어려워.
예, 이제 내가 치통 때문에 이쪽이 다 부었어, 지금.
그죠? 네.
엄청 부어가지고 지금, 아이고.
아, 예잡순데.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옛날에 이제 우리 이제 나 책도 이제 이분 인쇄소에서 냈고 그랬었는데, 이제 김주관 변호사도 그 책을 냈었고, 다
예. 네. 하나 좀 깎아드릴게요.
네.
인연이 있어서, 아따, 좋다.
가만있어 봐.
완전히.
여기 그 전에 교장 쪽에 한동 그 교장 선생님은 어떻게 아셨어요?
아, 그냥 저기 강의하다가 알게 됐죠.
아, 강의하다가?
예, 거기 노인대학에
네.
이제 안덕수 의원이 갑자기 빠져가지고,
네, 네. 안덕수. 우리보다 1년 선배지, 그 친구가.
아, 그렇게 연세가 많네.
예, 예.
키가 작아서 그렇게 <laughs> 연세가 많은 줄 몰랐어요.
1년 선배예요.
근데 참 묘하게 그때 그분이 이제 뭐 국회의원 나가셨나 뭐, 예.
네. 그래서 여기서 펜션 온다고 그랬으니까 하여튼 내가 거기까지는 내,
예, 예, 아, 여기서 무공 선생 여기 그 저기 주역 강의도 시키고 저도 세미나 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또 지역사회 사람들도 좀 여기 와서 같이 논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강화가 활성화가 안 되더라고. 뭘 하려고 광고를 해도 뭐 돼야 이게 나 이제 요거 나오고 있잖아.
어,
4월 되면 나오고.
네네. 얘는 지금 사온 거예요.
아, 우리 집 그 공사하는 놈들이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히아신스.
히아신스.
히아신스가 향도 좋고 꽃대가 계속 올라오면서 피니까 오래가요.
선생님하고 여기 와서 대화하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어, 맞아.
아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내가 가져와서 잘라가지고 다 심은 거야, 이거. 그러니 팔이 얼마나 나겠어요.
그러니까 몰라서 그거 우린 딱 여기 들어올 때 아이고 이거 고생한다.
<laughs> 맞아. 목사님.
그리고 시설이 재미 여러 가지 많이 했구만. 무엇이 이게 갑자기 돌아가지고 정리가 안 되네. 일단은 일시무실 석상극 무진본 천일지일 일적식금목해서 천이 삼지 삼 이니 삼지 삼암육 생 칠 팔 구 삼 사 이성만우 칠일 유현만왕 만리경변부동본 보시본 태양명일중 천지일종무종이리라. 여기 지금 뭐죠? 이렇게, 아니 여기 지금 예, 이렇게 해야 각도로 봐서는 그런데, 예, 일단은 예, 셋, 넷, 단엿 결론은 예, 광채가 되는 거, 광채. 네, 고맙습니다.